두 번째 홀은 파파이브 홀로 티잉 그라운드에서 아이피가 시원하게 보이는 롱홀입니다. 지금 세컨이 굉장히 좁아요. 네, 좀 살살 쳤죠?
그러네요.
강동원 선수.
안 보여서.
네. 아, 살았습니다. 아, 네.
오, 오. 아유,
아, 살았습니다. 근데 좀 살살 쳤죠?
예? 아니, 그 갖다 댔는데 또.
좀. 네.
아, 가,
예.
갖다 대서 볼 스피드 칠십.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요. 가, 갖다 댄 게 적으면 에라 아닙니까?
<laughs> 네. 갖다 대서 볼 스피드 칠십. 아, 어마어마합니다. 네, 최병오 선수 티샷 해주세요.
저는 페어웨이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네. Good shot.
아, 샷.
네, 똑바로 잘 갔습니다.
샷.
네, 페어웨이 안착.
오, 아, 아, 성공했습니다.
네, 목표 성공. 네. 아, 근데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빠름에 비해서, 아, 근데 너무 정확하게 가요, 드라이버가.
이번에 줄였는데요, 많이. 아, 그래요?
음. 구질이 필드에서도 스트레이트 구질이세요?
약간 페이드성입니다.
아, 근데 지금 똑바로 잘 갔습니다. 네, 최병오 선수의 세컨. 네, 이백십 미터 남았는데 투온 하십니까?
예, 노리겠습니다.
네. 파파이브 홀인데 비교적 짧은 홀이지만 지금 너무 좁고, 어, 그린 뒤쪽에 오비가 있습니다. Good shot!
나이스.
네, 그린 우측 조금 짧았습니다.
짧아요. <laughs> 아,
아, 근데 우드 너무 잘 치셨어요.
아이템을 썼어야 하는데.
핑크볼.
예.
<laughs> 네, 강동원 선수 지금 백구십오 미터에 사 미터 오르막이 남았습니다.
<laughs>
네, 어떤 클럽 쓰시나요?
제일 애매한 거리인데요. 오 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이백 미터의 오 번 아이언. 와.
사 번을 잘 못 쳐요.
네, 알겠습니다. 네, 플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백 미터 오 번 아이언. 흔치 않죠. 약간 우측.
아하.
어, 러프? 도로! 아, 살았습니다.
오, 대단하십니다.
네.
제가 착한 일을 많이 합니다.
와, 거리, 거리는 딱이었네요.
와. 해저드 빠지는 줄 알았어요.
괜히 우측으로 돌렸네요.
근데 거리 진짜 많이 나시네요. 오 번 아이언으로 이백 미터 흔치 않은데, 그쵸? 네, 두 분 비슷한 상황 이십육 미터, 이십삼 미터 서드샷이 남았습니다. 최병오 선수 플레이 해주세요.
예.
그린이 십육 강전보다는 그래도 조금 쉬운 것 같아요.
네.
나이스!
하, 좀 컸다. 오우. 어, 너무 센데?
또 이런.
어, 그쪽은 라인 괜찮네.
이십삼 미터 서드 샷. 네, 그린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경사입니다. 네, 나이스 어프로치.
오, nice.
와, 버디입니다. 나이스 버디.
Very good shot.
<laughs> 아, 리액션 연습하고 오셨는데요?
아유, 나이스.
아, 너무 좋았어요. Very good shot.
예.
오늘의 미션은 버디할 때마다 very good shot. 네, 해주세요.
예, 예, 저도.
최병오 선수도 very good shot. 최병오 선수도 버디 찬스. 꼭 버디하셔서 very good shot을 외치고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나가주세요. 지난 십육 강전에는 한 클럽, 두 클럽이 많았는데 네, 조금 그래도 그린이 쉬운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어, 가나요? 나, 아, 조금 비껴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네, 두 홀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어, 스크린 골프를 워낙에 많이 치시는 분이라 필드보다는 스크린이 조금 더 쉬우세요? 어떠세요?
스크린이 더 쉽습니다.
스크린이요?
예, 예.
강동원님은 어떠세요?
전, 저도 스크린이 좀 쉬운데요.
네.
네, 필드가 더 좋습니다.
아, 그래서 스크린 골프가 사실 필드에서 방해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주변에 계시죠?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특히 초보자들이 자기 샷 연습도 많이 할 겸 어떤 골프 공략 전술 같은 걸 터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어떤 면에서? 네. 음,
고수들은 조금 좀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프로치 받다가 여기 어렵지 않습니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숏게임에 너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어프로치를 연습할 수 있고. 네. 어, 저는 똑같이 해요.
이게
필드랑 스크린이랑 어프로치를 똑같이 하거든요.
스윙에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필드샷과 스크린샷을 자, 자유자재로 해야 되는데
근데 간혹 두 개를 다 잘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잖아요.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세 번째 홀은 파쓰리로 벙커로 둘러싸인 그린이 비교적 짧은 홀입니다. 어, 지금 그린이 쉬워요.
쉬워요. 예.
네.
그러니까 온이 목표겠는데.
잘 올리면 버디가 두 분 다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러니까요. 방향성이 중요한데.
네, 드로우, 핀 방향. Nice on! 아, 버디 나올 것 같아요. 사 미터 남았습니다. 네, 최병오 선수 백팔 미터에 내리막 사 미터, 뒷바람 사 미터 있습니다.
예.
네, 잘만 올리시면 버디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예, 예.
화이팅 하세요.
예.
Nice on!
샷.
핀 방향.
짧게 떨어져. Nice.
나이스! 버디! 와! 나이스!
아, 감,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하셨어요.
Very good shot.
아! 와, 미션 하시고 싶으셨어.
아, 오, 운이 좋았어요.
와, 너무 잘하셨어요.
예.
사실 이럴 땐 니어라고 외쳐야 되는데 저희가 지금 내기 중이 아니어서.
니어 한타 없습니까?
<laughs> 네, 니어 상품은 없습니다.
예.
<laughs> 네, 강동원님 버디 샷 해주세요. 네, 나이스 버디!
Very good shot.
아, 미션 너무 잘해주신다.
와. 야, 엄청 잘 치네.
지금 세 홀 쳤는데 버디가 세 개 나왔죠?
세 개. 올, 올버디인데요? 이, 이,
여기가 별 몇 개예요, 피디님? 네 개. 어, 어려운 코스네요.
이거 이글 나올 것 같은데.
여기요.
네.
네 번째 홀은 파파이브로 약간의 오르막이 있는 슬라이스 홀입니다. 오르막이 약간 있긴 하나 지금 거리가 사백오십삼 미터예요. Dogleg, 우dogleg 홀이라 해저드를 질러 가신다면 충분히 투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강동원 선수 티샷 해주세요. 어, 십육 강전에서 보니까 드라이버가 한 이백팔십 정도 치시더라고요.
예, 아유.
아, 힘들어갑니다. Good shot! 너무 잘 갔죠? 벙커 넘어가나요?
와. 페어웨이, 페어웨이.
네, 넘어갔습니다.
백오십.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볼 스피드 칠십사. 십육 강전에서 칠십사까지 쳐본 적은 없으신 것 같아요. 지금 온 힘을 다 쓰셨죠?
아니요, 조금
됐어요?
아, 또, <laughs> 자, 다 쓰신 것 같은데 칠십사까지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무튼 너무 잘 치셨습니다.
잘 치셨습니다.
네, 최병오 선수 힘 좀 들어가시겠는데요?
아, 힘 빼고 치려고.
네, 알겠습니다.
Three on 작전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가 이글이 안 나왔어요. 네.
저번에 커피 쏘신다고 했는데.
아, 네. 아, 오늘도 제가 이글 하시면 꼭 커피 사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
이것도 기억하고 계시. Good shot!
샷.
잘 갔습니다.
아이고, 멀다.
아, 나이스.
아, 잘 갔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글을 하시면 끝나고 커피를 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
아, 그래요?
네, 오늘도 이글이 나오면 제가 끝나고 커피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마시고 가겠습니다.
네, 꼭 이글 해주세요. 최병오 선수 세컨 샷 준비해주세요.
네. 네. 도전해야지.
이백십 미터의 오르막 구 미터. 네, 약간 우측 벙커 방향입니다.
어우, 아우야, 어디로 가냐. 아우, 살았다.
네, 벙커.
어휴.
처음부터 three on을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네.
네, 문제 없습니다.
네, 강동원 선수 백오십삼 미터에 오르막 육 미터, 약 백육십 미터 정도 남으셨는데 몇 번 아이언 치세요?
칠 번으로 최대한 한번 어떻게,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칠 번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이글을 응원하겠습니다. 나가주세요.
아, 뒷땅이다, 이것도.
네, 핀 방향인데요. 좌측.
오, 이글, 이글 퍼팅.
아, Nice on.
나이스.
네, 십이 미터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쪽 경사가 지금 그린 경사가 많이 나쁘진 않지만 약간 옆날성인 것 같아요.
네네, 옆라인.
그쵸? 최병오 선수 서드 샷 보겠습니다. 아, 좀 벙커라서 네, 좀 짧았습니다.
오, 이거 뭐야? 호호. 음.
다시 삼십일 미터 러프샷.
예.
Nice on.
나이스.
네, 좀 길었습니다.
하.
네, 이번에 넣으시면 파퍼시죠?
네. 예.
네, 강동원 선수 이글펫 만만치 않은 위치에 있어요.
네.
이럴 때는 넣고자 치시나요? 붙이고자 치시나요?
예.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이번엔 좀 붙이려고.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그림 바뀌었고요. 네, 붙였습니다. 나이스 버디!
우와.
Very good shot.
<laughs>
어, 저, 전월 버디 하시네?
네, 나이스 버디!
어, 나이스 버디.
아, 이글이 조금 아쉽긴 한데요.
오.
너무 어려운 경사였기 때문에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지금 세 번째 버디 하신 거죠? 네, 역시.
세 번째 very good shot 했습니다.
네. 아, 오 미터에 내리막 사 미터, 쉽지 않은 펫을 남겨두셨는데요. 아, 좀 길었습니다.
셌다.
아, 이런 펫이 굉장히 어려워요.
와.
네, 맞.
이럴 때 잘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는 저렇게 안 붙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세요?
짧게 붙입니다.
네, 짧게 붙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럼 뭐 약간 페이드식으로 이렇게 비비면 좀 덜 내려가더라고요. 이렇게 비비면.
아, 네, 약간 볼의 위쪽을 치시는 거죠?
네. 네, 예.
아, 길었습니다.
오유, 오유. 전반적으로 세구나. 오!
아,
아이고.
네.
아.
아, 지금 퍼터에서 너무 아쉽게.
오, 이렇게 많이 세지? 아이고, 어렵네요.
네, 나, 네, 트리플 보기.
예.
네, 최병오 선수 이번에 퍼터에서 실수가 좀 있었어요.
예, 예. 아이고.
네, 무슨 일이십니까?
<laughs> 너무, 예, 핀이 어려운데요.
네, 그린이 너무 어려운 위치에 핀이 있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짧은 퍼트인데 경사가 많을 때 노하우가 있으세요, 혹시?
그 퍼트를 짧게 잡고 그 toe 쪽으로 살짝 치면은 스피드가 많이 죽습니다.
네. 네, 지금 이번 홀에 세 타를 잃으셨는데, 네, 역전이 가능할까요?
예. 아, 장갑 벗을 때까지 모릅니다.
그쵸?
예.
네, 지금 몇 타 차죠, 근데?
여섯 타요. <laughs> 아.
여섯 타. 여섯 타면 오비 세 방이 네, 필요하네요.
예.
<laughs> 네. <laughs> 저 째려보는 거 보셨어요? <laughs> 지금 아, 이렇게 엠씨를 째려보고 그러셔도 됩니까?
이게 아니라 눈이, 눈이 좀 찢어진 상이라
<laughs> 네. 강동원 선수 지금 네, 여섯 타를 이기고 계신데 어떠세요?
아, 오비 안 나실 것 같은데요, 뭐.
장갑 벗을 때까지 모르는 거니까. 네, 장갑 벗고 채우고.
네, 오늘 승리는 누가 할 것 같습니까?
네? 입 아픕니다, 입.
승리는? 네, 알겠습니다. 네, 티샷 해주세요.